새로운 식물이야, 우리? 어제 조인폴리아랑 더 green 가든 센터에 다녀와서 식물들을 12개를 새로 데려왔거든요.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 <laughs> 자주 가는 곳이 아니라 마치 놀이공원에 간 것 같이 재밌게 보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녀석들을 골라 골라서 데려왔습니다. 오늘 물주기는 이렇게 했고요. 귀여운 개구리 발바닥 같은 델피늄도 오늘 기록을 같이 합니다. 여기 긴잎 끈끈이 주걱도 있고요. 보면 볼수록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실버레이스. 어제 데려온 식물들도 보여드릴게요. 이 녀석은 아스플레니움 겐조이라는 고사리이고요. 페페로미오 호프라는 녀석이고요. 콜레우스 골드레이스라는 식물이고요. 몬스테라 아단소니, 아르베키나 올리브, 자가수정이 된다고 해서 너무 기대돼요. 분홍쌀이 아킬라파라는 식물이고요. 이 위에는 짜자잔! 꽃이 너무 예쁘죠? 진보라색의 꽃을 갖고 있는 브로알리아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바로 뒤에 아메리칸 블루예요. 꽃이 많이 필 것 같아요. 지금 살짝 보라색으로 잎이 물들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를 데려왔고요. 실버레이스까지 11개의 식물들 새로 소개를 드리고요. 이 녀석들이랑 겨울도 잘 나고 새로운 모습도 오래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잘 키워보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조인폴리아랑 더 green 가든 센터에까지 갔다 온 얘기를 하면서 물주기 기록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이 찔레나무를 사실 가지치기 기간이 지났는데 지금 다시 응애랑 흰가루병이랑 잎들이 조금씩 오염되어 있는 게 보여서 그래서 이 상태로 겨울을 났다가는 봄이 되어서도 얘가 온전치 못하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아예 가지치기를 해주려고요. 이제 자르겠습니다.
여기 이 줄기를 언제 자르지 언제 자르지 여기까지 자랐을 때도 결정을 못하다가 아예 길게 해서 여기서 층을 나누자 해서 여기서 자른 건데 잘 안 된 것 같아요. 생장이 건강하지 못해져서 짧게 자르겠습니다. 여기서 저는 성치 않은 잎은 제거를 하고 약을 뿌리고, 그리고 얘를 잘 다독여서 겨울을 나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랐어요. 약을 지금 뿌린 상태고 전지를 하고서 사용한 가위는 과산화수소액이나 알코올 같은 걸로 뿌려서 닦아줬고요. 왜냐하면 이제 다른 가지를 자를 때 여기 있던 병원균이 옮지 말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잎이 넓은 식물의 경우 약을 뿌리고 잎을 닦아주기도 하는데 이 녀석은 그게 어려워서 줄기만 닦아주고 약을 다시 뿌렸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. 지금 저는 이 긴산꼬리풀이 하단에 있는 녀석은 꽃이 다 지고 씨앗을 준비하는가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아직 꽃이 남아있고 6개의 해촉을 원줄기 아주 가까이에서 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공장 야자는 새 잎을 이렇게 냈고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한 뭉치 옆으로 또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변형된 형태의 잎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오늘 물주기는 이렇게 했고요. 제가 아까 <laughs> 이틀 정도 더 기다렸다가 분갈이를 하려고요. 화원에 있는 그 온습도랑 여기랑 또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거든요. 분갈이도 어떻게 보면 큰 변화이기 때문에 일단 한 단계로 새로운 공간에서의 온습도에 적응을 하고, 길게는 1, 2주 기다리기도 하는데요. 그동안 또 토분이나 화분을 준비해도 되고요. 그런 시간 겸해서 이 식물이 적응할 시간을 기다리고, 그리고 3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끝나고 나서 분갈이를 합니다. 흙이 말랐을 때 물주기를 합니다. 그렇게 하면 되게 중요한 데려오고서 적응하고 분갈이하는 그 단계가 끝이 나요. 저는 그렇게 한 이틀 정도 후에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고요. 이 녀석들은 제가 토분이 다 떨어져서 화원에서 들고 오기에는 슬립분이 가볍고 가격도 괜찮아서 슬립분에 얘네들을 대부분 옮겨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찔레 가지치기부터 분갈이 시기에 대한 정보까지 말씀을 드렸고요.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또 봬요. 안녕! <laughs> 꽃 냄새 맡아요? 냄새 났어? 얼. 오디오를 제거를 하고.